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여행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창세기 5장 족보에 대해서입니다. 창세기 5장의 족보에 관련해서 고대인들이 과연 그렇게 장수했는가에 대해서는 이미 다른 동영상에서 취급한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간략하게만 짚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창세기 5장 족보에는 10명의 그 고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기록하면서 다른 족보와는 상당히 다르게 그 등장인물들의 수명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의 수명이 너무나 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연 고대에는 이렇게 장수하였을까? 그런 질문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인간은 약 100세 정도를 살 수 있습니다. 사실 고대에는 이보다 훨씬 더 평균 수명이 짧았다고 합니다. 아마 질병이 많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히려 현대인들은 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수명이 상당히 이제 길어졌습니다. 그래도 100세를 넘긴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그렇게 오래 살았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뭔가 어떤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는 고대 수메르의 그 왕명록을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수메르 왕명록에는 여러 왕들의 이름과 통치기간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들의 통치기간은 보통 수만 년입니다. 그리고 통치기간의 끝 숫자는 대부분 1000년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뭔가 의도적인 숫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왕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창세기 5장의 족보에도 수메르 왕명록과 유사한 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수명은 대부분 끝자리가 0, 5, 7, 9입니다. 드물게 물론 예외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 숫자들은 고대 천문학에서 많이 사용하던 그런 숫자들이라고 합니다. 뭔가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일곱 번째 인물인 에녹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5장은 수메르 왕명록과 유사한 형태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기록하였을까요? 이 족보에서 이스라엘의 선조들은 왕 같은 인물들이었다는 점을 부각시킵니다. 마치 수메르 왕명록에서 왕들은 아주 특이한 존재인 것처럼 묘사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5장 족보를 수메르 왕명록과 유사하게 기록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왕 같은 백성이다, 왕 같은 민족이다, 이런 점을 부각시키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정체성과 잘 맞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족보의 그 사실 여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창세기 5장의 족보와 관련해서 이 10명의 그 선조들의 그 기간이 70인역 성경에는 2262년으로 되어 있고요. 사마리아 오경에는 1307년으로 역본마다 고대인의 수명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수명이 다르게 기록된 이유는 수명이 절대적인 사실은 아니었음을 말해줍니다. 당시의 역자들이 나름의 어떤 신학적인 의도를 가지고 숫자를 변경했을 것입니다. 하여튼 이 족보에서 중요한 것은 이 족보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민족이라는 정체성을 더 확고히 하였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고대의 문헌들은 어떤 사실을 그대로 기록하는 데 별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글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를 중요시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문헌을 대할 때에 문자적으로 사실 그대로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포하는 의미를 파악해야 제대로 읽기가 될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성경은 당시의 문학적인 풍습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을 봅니다. 성경 저자들은 당시의 문화적인 관습을 최대한 사용하면서 그들에게 이해하기 쉽게 다가가기 위한 눈높이 방식, 그러니까 적응이라고 하는 방식을 사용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경은 그 시대의 사람들과 호흡을 같이 하는 책이었습니다. 이는 마치 예수님께서도 육신을 입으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인간과 같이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신 것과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제 맺겠습니다. 창세기 5장의 족보는 실제 역사적인 사실 그대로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그들의 수명은 왕 같은 족속이라는 의미를 지닌 그런 숫자입니다. 당시의 독자들에게 영적인 의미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려는 그러한 방식의 족보라는 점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